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4장 18절로 26절 말씀입니다. 마음을 완악하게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자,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이제 드디어 모세가 애굽으로 돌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그가 40년 동안 살았던 미디안 이 집을 떠나는 이제 장면이 등장을 합니다. 자, 먼저 하나님께서 자신을 부르셨고 또 사명을 주신 것을 이제 그가 계속해서 거절하고 사양하다가 하나님께서 말을 못한다고 이제 말한 그에게 그 형을 붙여주겠다고 하는 그 말씀에 이제 순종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장인 이드로에게 가서 자기가 형제들이 애굽에 잘 살고 있는지 그 근황을 알기 위해서 자기가 내려가야 되겠다, 그런 얘기를 했을 때 이드로가 그렇게 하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미디안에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나타나셔서 애굽으로 돌아가라, 네 목숨을 노리던 자가 다 죽었느니라. 자, 이 말은 지금 40년이 지났지만 모세의 마음에는 어떤 게 남아 있습니까? 애굽에는 자기를 죽이려고 했던 바로 왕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그 사실을 아는 신하들도 있었겠죠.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이 40년이 지나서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고 왕궁의 바로를 만난다는 것이 이게 큰 부담으로 작용을 했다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미 그를 죽이려고 했던 사람들이 다 죽었기 때문에 이제 두려운 마음을 가지지 말고 이제 하나님의 말씀으로 애굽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수행하라고 하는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모세가 20절에 그의 아내와 아들들을 나귀에 태우고 애굽으로 돌아가는데, 자, 모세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았다. 여러분, 그 지팡이는 똑같은 지팡이입니다만 더 이상 모세가 자기의 소유로 할 수 있는 지팡이가 아니라 하나님의 지팡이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이적을 나타냈던 이 지팡이는 더 이상 모세의 지팡이가 아니라 하나님의 지팡이가 되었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이 경험되어지지 않았을 때는 우리 자연인 그대로이지만 하나님을 경험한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소유요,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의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쓰시겠다, 하나님께서 쓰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도구의 통로로 여러분이 쓰이고 있다고 하는 이것이 얼마나 귀하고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자, 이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합니다. 내가 애굽으로 돌아가려거든 내가 네 손에 준 이적을 바로 앞에서 다 행하라. 그러나 내가 그의 마음을, 누구의 마음을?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그가 백성을 보내주지 아니하리니. 자, 지금 이 본문에는 이유가 나오지 않지만 이제 뒤에는 그 이유가 나오는데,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하나님은 그의 마음을 완악하게, 완악하다는 것은 이제 굳은 마음, 고집이 센 마음, 변하지 않는 어떤 이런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 그런 단어인데요. 여기서는 좀 부정적으로 쓰이고 있죠. 재앙이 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준다 그러다가 재앙이 싹 걷어지면 또 그 마음을 언제 그랬느냐 하는 듯이 돌변을 해서 그들을 더 학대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죠. 자, 이런 과정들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바로와 애굽 백성들뿐만 아니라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가르쳐주기 위해서 그들의 마음을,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 너는 바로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은 내 아들 내 장자라. 내가 네게 이르기를 내 아들을 보내 주어 나를 섬기게 하라. 이것이 이제 하나님께서 모세의 입을 통하여 바로에게 들려주시는 메시지란 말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 바로와 애굽 사람들이 그렇게 괴롭히고 학대하고 종으로 삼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나님의 장자다, 그리고 그 아들들을 보내어 나를 섬기게 하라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지금 모세를 통해서 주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바로가 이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어주기를 거절할 때 내가 내 장자, 내 아들 내 장자를 죽이리라. 이것은 이제 10번째 해당되는 재앙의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끝까지 거절했을 때는 바로 너의 아들을 내가 죽이겠다. 그 아들뿐만 아니라 애굽의 모든 장자들이 죽음을 경험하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애굽의 장자들의 죽음을 대가로 치르고서 이 애굽을 나왔다고 할 수가 있죠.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의 자녀가 죽은 건 아니지만 그 피값을 통해서 이제 애굽을 나오게 됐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자, 이제 장면이 바뀌어서 모세가 길을 가다가 숙소에 있을 때 지금 미디안에서 애굽으로 가는 그 과정 도중에 지금 일어난 일이에요. 자, 여호와께서 그를 만나사 그를 죽이려 하신지라. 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사명을 주셨는데 그 사명을 완수하기도 전에 죽이려고 하셨을까 하는 의문이 들죠. 자, 25절에 갑자기 그 모세의 부인 십보라가 등장을 합니다. 십보라가 돌칼을 가져다가 그의 아들의 표피를 베어 그의 발에 갖다 대며 이르되 당신은 참으로 내게 피 남편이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놓아주셨다. 그때 십보라가 피 남편이라 함은 할례 때문이었더라. 자, 그러니까 24절에 여호와께서 모세를 만나 그를 죽이려 한 이 이유는 뭐냐면 할례 때문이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죠. 할례 때문에 지금 모세가 죽을 뻔했는데 이 아내 십보라가 자기 아들의 표피를 베서 할례를 행했단 말이에요. 보통 아버지나 남자들이 하지 이렇게 어머니가 여자가 직접 할례를 행하는 경우가 있었는지 모르는데 십보라는 지금 자기 아들을 할례를 직접 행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보통 할례는 이렇게 장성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태어나서 8일째 아이가 이제 어릴 때 그 일을 행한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서 이 십보라가 자기 남편에 대해서 뭐라 그럽니까? 당신은 참으로 내게 피 남편이다. 피 남편이라는 것은 뭐냐면 이 할례, 피를 통해서 목숨을 건졌다. 이제 그런 표현을 쓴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죽을 뻔했으니까 자기 남편이. 그래서 이제 학자들은 얘기하기를 모세는 할례를 받았는데 모세가 할례를 받았으면 자기 아들들로 할례를 해야 되는데 할례를 못한 이유가 이 십보라 때문이라는 거예요. 십보라가 반대를 해가지고 할례를 못했다는 거죠. 이게 이제 하나의 그 학자들의 가정을 지금 얘기를 하는 거예요. 성경에는 없습니다. 참고 삼아 들으시라고. 자, 그러니까 이 할례 문제 때문에 모세와 십보라가 서로 의견이 이제 안 맞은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모세가 강제적으로 할 수도 없는 거고, 부인이 동의를 하지 않으니까 그냥 그 문제를 그냥 방치하고 지금까지 둔 거죠. 자, 그런데 지금 미디안에서부터 이 애굽으로 가는 이 과정 속에 하나님께서 지금 모세를 만나서 그 문제를 지금 확인하는 거죠. 이 할례라는 것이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이라는 뜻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언약 가운데 있지 않으면 하나님과 상관이 없는 그런 관계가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자녀, 내 백성 이뿐만 아니라 내 장자라 그랬잖아요. 여러분, 백성과 아들의 관계는 이게 질적으로 차이가 있단 말이에요. 백성은 남이고 이 장자는 내 혈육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백성이라고 그러지 않고 내 아들 장자라는 표현을 썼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모세도 하나님의 장자고, 그리고 이 모세의 아들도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거예요. 응? 족보상 모세가 하나님의 아버지면 그 아들은 하나님의 할아버지가 되는 게 아니라, 응? 의미적으로 그렇단 말이죠. 그러니까 모세뿐만 아니라 모세의 아들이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언약 가운데 들어와서 이제 출애굽을 해서 하나님을 섬겨야 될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 할례를 행했어야 된단 말이에요. 이것이 아브라함 때부터 하나님께서 내려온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런데 모세는 지금 자기는 할례를 받았지만 자기 아들을 할례를 시키지 못했어요. 누구 때문에? 이 십보라 때문에. 그러니까 십보라가 그 얘기를 듣고, 아 그러면 내가 해야지, 그렇게 돼서 자기가 자원해서 그 아들을 이제 할례를 시켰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당신은 참으로 피남편입니다. 나 때문에 당신 죽을 뻔했는데 이제 내가 그 아들을 할례를 해서 당신이 이제 살았습니다. 이 표현을 지금 피남편이다 이런 표현을 쓴 거예요. 자, 오늘 우리도 피를 흘려서 구원을 받았어요.
구약시대는 피를 흘려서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이라고 하는 어떤 그런 징표를 몸에 담았지만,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구원받은 우리들은 몸의 할례를 통해서 흔적이 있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 마음의 할례를 받아서 이런 십자가의 흔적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 하나님의 구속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거룩한 뜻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드리는 거. 이게 바로 교회란 말이에요. 우리가 교회를 이루는 게 아니고 교회가 할 일이 뭐냐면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거예요. 우리는 이미 교회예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구원받은 우리들, 여러분들이 바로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신 여러분들이 부름을 받은 에클레시아 교회인 것이고, 교회인 우리들이 해야 될 사명 부르심이 뭐냐? 하나님의 나라, 그 나라와 의를 구하는 거, 이 땅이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다스림 있는 세상이 되게 하는 거, 그것이 바로 교회가 해야 될 일이다 하는 거예요. 자, 우리의 마음을 때로는 완악해도 하시고 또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을 때는 하나님이 우리를 징계하시고 또 죽이기도 하시는 하나님이라시는 이 말씀을 이 속에서 발견하게 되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룩해지고 그 말씀으로 순종하고 무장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을 이렇게 섬기고 열매를 맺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물론 지금은 우리가 할례를 받지 않습니다만은 이미 우리는 할례를 받은 것과 같은 사람들이에요. 영적인 할례를 받았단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해서 주님의 피가, 주님의 보혈이 우리를 살리셨어요. 여기 이 할례를 통해서 이 모세가 목숨을 건졌던 것처럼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목숨을 구한 사람들이에요. 죽을 뻔한 사람들, 아니 이미 죽은 사람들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밖에 있는 사람들은 살아있으나 산 사람들이 아니에요. 이미 하나님의 심판과 저주 가운데 있는 거지요. 하나님의 실행을 하지 않았을 뿐이지. 그러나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구원함을 받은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이 구원에 대한 감사, 감격, 기쁨, 은혜 속에 여러분의 삶 속에 이 구원의 아름다운 능력이 흘러가서 믿지 않는 사람들도 이 세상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이 현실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증거하고 전함으로써 그들도 구원에 이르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도록 전도하고 복음을 전하는 이 일을 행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마음을 때로는 완악하게도 하시고 때로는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죽이기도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또 알면서, 그러면서도 불구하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를 구속하시고 새 생명을 주시고 더 풍성케 하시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내으신 아버지의 그 큰 사랑, 그 은혜를 잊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삶 속에 날마다 감사와 기쁨과 찬양과 영광과 존귀가 우리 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참 예배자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주님만을 증거하고 주님만을 높이고 주님만을 영화롭게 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아픔과 우리의 고난과 우리의 모든 어려움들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이기는 힘이 주님으로부터 온다는 것을 믿고 간구하고 기도하고 돌파하고 승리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가정, 일터, 자녀들, 또 교회와 우리의 삶이 주님이 항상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역사해 주심을 믿고 기쁨과 감사와 영광으로 날마다 주님을 바라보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